보훈병원 전문의가 알려주는 건강정보 톡톡 건강정보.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조정식입니다. 자, 본격적인 휴가철을 앞두고 다이어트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 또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다이어트도 방법이 중요한 거는 모두들 알고 계실 텐데요. 실패하지 않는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오늘 좋은 정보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 함께 해주실 중앙보훈병원 길은선 선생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를 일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중앙보훈병원 가정의학과 길은선이라고 합니다. 이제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 비만 이런 건강증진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정말 다이어트에 열을 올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이어트가 그만큼 이제 일상이 됐는데, 저도 사실 방송을 하기 때문에 어, 화면 속에 비친 제 모습을 보면서 조금 찐 것 같으면 계속 또 다이어트를 하고 하는데, 이게 또 방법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좀 효율적이지 않고 건강하지 못한 다이어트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길은선 선생님한테 저를 포함해서 많은 다이어터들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꼭 피해야 할 실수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네. 일단 다이어트의 기본은 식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람직한 다이어트 식습관은 이제 열량 섭취는 줄이면서 필수적인 영양소는 충분하게 골고루 섭취하는 것입니다.
음.
우리 몸의 대사 기능을 원활하게 유지하고 지방이 연소되도록 하면서 근육량은 증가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또 체중 감량 시기에만 식이를 변경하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 후에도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서 체중을 유지해야 합니다.
음.
이제 첫 번째로 이제 one food 다이어트 최근에 많이 하시죠? 네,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one food 다이어트를 중단하고 원래 식사로 돌아가면 체중이 쉽게 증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one food 다이어트를 무리해서 시도하면서 근육량이 줄고 기초대사량이 감소하면서 살이 찌기 쉬운 체질로 변하는 것인데요. One food 다이어트로 급격히 체중을 감량하고 식사가 원래대로 돌아가면 체중이 다시 증가하고 다시 one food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기초대사량이 감소하면서 체중이 증가하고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음.
둘째는 제한적인 음식 섭취만 강조하다 보니까 단백질, 미네랄, 필수 지방산, 비타민 같은 필수 영양이 부족해지고 영양 불균형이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탈수, 기력 저하, 대사 이상, 면역력 감소뿐만 아니라 피부와 근육의 탄력도 떨어뜨리고 탈모까지 일으키는 오히려 볼품없게 체중 감소가 되게 됩니다. 두 번째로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식사를 하지 않으면 폭식, 폭식과 과식으로 이어지게 되고 요요 현상이 일어나게 되면서 기초대사량이 감소합니다. 이러면 다시 또 체중 증가가 일어나고 내장 지방의 증가로 또 이어지고, 따라서 골고루 규칙적으로 식사해야 건강하게 체중 감량을 할 수 있고 체중 감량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극단적으로 다이어트를 한다면서 탄수화물을 줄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음, 맞아요.
신체는 포도당을 주 원료로 사용하고 포도당이 부족할 경우에 지방을 분해해서 케톤이라는 물질을 사용합니다. 특히 우리의 뇌는 포도당이 부족하면 케톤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게 되면 케톤이 과다하게 생성되면서 체액이 산성, 산성으로 변하는 케톤증이 오게 되는데, 이것은 의식 저하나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는 정도로 심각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하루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을 규칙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야, 이런 부분들이 진짜 저도 다 경험을 했던, one food 다이어트를 시도했다가 실패하시는 분들은 절 포함해서 저 주변에도 정말 많고, 또 뭐 식사량 줄이고 운동한다고 하다가 이제 공복 시간을 늘리다가 운동하고 나서 갑자기 핑 돌면서 막 과식을 해가지고 오히려 안 좋은 결과 나는 경우도 많고, 탄수화물 안 먹어서 헬스장에 운동하러 갔는데 운동은 안 되고 효율이 안 오르고 막 이런 경험들 많이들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이 외에도 또 어떤 실수들이 있을까요?
네.
음.
일단 다이어트 시에 수분 섭취가 중요한데요.
수분 섭취. 네.
예.
음.
식사 전 물을 마시면 자연스럽게 열량 섭취를 줄어들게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는 우리 몸의 대사를 원활하게 해서 체중 감소가 쉽게 일어나는 몸으로 변화시켜줍니다.
사실 그 영양분이 골고루 들어있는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게 이제 말처럼 쉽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그만큼 또 부지런해져야 됩니다. 그죠? 다이어트를 하면서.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물론 첫 번째로 다이어트를 하는데 식습관이 많이 중요할 테고, 또 두 번째로 병행이 돼야 되는 게 운동이잖아요. 근데 저도 뭐 이제 유산소를 해야지 살이 빠진다 이래가지고 좀 많이 뛰어보기도 하고 뭐 자전거도 타고 이랬었는데 좀 실패한 경험들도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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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이어터들이 어떤 운동을 좀 어떻게 하면 효율적인지 좀 좋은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려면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는 식습관과 운동으로 완성됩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유산소 운동이랑 근력 운동을 병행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유산소 운동만 하게 될 경우에 근육이 오히려 손실되면서 기초대사량 저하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셔야 합니다.
효율적으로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려면 탄수화물을 간단히 섭취한 상태에서 탄수화물을 주 원료로 하는 근력 운동을 먼저 수행하고 그 다음에 유산소 운동을 수행해서 체지방을 연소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몸의 라인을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는 근력 운동을 사실 병행해야 만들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부피가 큰 체지방이 빠지고 그 자리에 이제 근력 운동으로 다져진 근육이 만들어지면 아름다운 어깨, 힙, 복부 라인이 완성됩니다. 그렇지만 심할 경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운동 후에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고 수분 섭취를 하시고 단백질 섭취를 해주셔야 합니다.
음. 음.
네, 이를 고려할 때 주 이에서 삼 회 정도가 무난한 근력 운동 횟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한 연구에 따르면 운동 시간이 증가해도 에너지 소비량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몸이 적응하면서 다른 쪽에서 에너지 소비를 줄이, 줄이면서 전체적인 에너지 소비량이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과도한 운동 시간은 비효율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과도한 운동으로 몸을 혹사시키기보다 적정 시간 운동하고 균형적으로 생활해야 건강한 체중 감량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당연히 병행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운동을 하면서 너무 무리하지 말고, 그렇죠.
네.
주에 한 이, 삼 회 정도 적절한 시간을 운동하시고 또 잘 챙겨 드시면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혹시 다이어터들이 주의해야 할 또 다른 뭐 실수가 좀 있을까요?
아, 네.
음.
알코올은 체지방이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음.
일단 소주 한 잔은 칠십 칼로리나 되고 맥주 한 잔은 이백 칼로리나 돼서 사실 술은, 술, 술은 일 그램당 칠 칼로리를 내는 고열량 음료입니다. 네.
음.
알코올은 또 간에서 중간 단계를 거쳐서 이제 티씨엘, 티씨에이라는 회로에 들어가서 에너지를 내기 때문에 빈 칼로리는 절대 아닙니다. 우리 몸은 평상시엔 지방이 이제 분해되고 생성이 되는 게 균형을 이루며, 균형을 이루고 있다가 독성 물질인 알코올이 들어오면 최대한 빨리 없애기 위해서 지방 연소를 차단하고 알코올을 태우는데 주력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그만큼 없어져야 할 지방이 없어지지 않고 이는 체지방이나 내장 지방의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 간이나 내장에 이 체지방이 축적되면서 지방간이나 복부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음.
알코올이 간의 아미노산 대사를 억제하면서 근육 합성을 억제해서 배만 나오게 되고 팔다리는 마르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식습관, 운동, 병행 너무 과하지 않게 규칙적으로 다 챙기다가 이제 여름철에는 운동을 하고 집에 가서 샤워하고 나오면 사실 맥주를 한 캔 마시고 싶은 거예요.
네. 음.
그래서 무너졌던 경우들이 많은데 좀 올여름에는 마음을 좀 독하게 먹고 한번 다이어트를 건강하게 해봐야겠습니다.
자, 다이어트를 준비 중이시거나 또 진행 중이신 분들도 오늘 선생님 덕분에 알찬 정보를 얻으셨을 것 같은데요. 저도 지금까지 다이어트 방법을 좀 되돌아보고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생각해보는 아주 귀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다이어트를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운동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장기간 해보고 이제 실패도 반복해 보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습관 변화로 건강하게 체중 감량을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올 여름 체중 감량에 꼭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보훈병원 전문의가 알려주는 건강정보 톡톡 건강정보. 오늘 이 좋은 말씀을 토대로 저도 이번 여름에는 다이어트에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